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요 여러분 이엔플러스 가지고 왔어요. 우리 이엔플러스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박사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계속 수익 챙겨가시는 거 아시죠? 오늘도요 여러분 뉴로메카, 코윈테크, 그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윈텍, 그리고 이지까지 대부분이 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오늘도 엄청난 내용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엔플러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 그러면 여러분 일단은요 오늘요 제가 여러분들께 로봇 대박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로봇 대박 종목 보너스로 하나 드릴 거고요. 중국 양회 관련 종목 오십 퍼센트 수익률짜리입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엠 플러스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이엠 플러스가 어떤 기업이고 어떻게 되고 이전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같은 내용으로는 말씀 안 드릴게요. 자, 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만 지키시면 이차전지 섹터에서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혼자서도 매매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첫 번째 뭐예요? 전고체 배터리의 장점이에요. 이 각 기업들이 지금 현재 전고체 배터리들을 계속해서 개발을 해내고 있는데, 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시면 금방금방 어느 종목, 어느 섹터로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기준이 잡히실 건데 여러분들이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온 거죠. 자, 전고체 배터리의 개발에 나선 기업들이 있는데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양산 시점이에요. 언제 상용화가 이루어지느냐. 상용화가 되었을 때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 박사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테마가, 잘 들으세요 여러분. 테마가 큰 테마일수록 큰 테마일수록 이 년에서 삼 년 전에 이미 급등이 나오고요. 예를 들어서 양산하는 목표가 이천삼십 년이라고 했는데 이천삼십 년 안 걸려요. 워낙에 많은 기업들이 서로 치열한 경쟁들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이 양산되는 시점은 빨리 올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최소한 얘네들이 양산이 되는 기간 전에 이 년에서 삼 년 전에 급등이 나와요. 그리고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상용화가 됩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 그때서부터 주가는 빠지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요게 큰 테마고요. 좀 작은 테마들 있죠. 개별 테마들. 이러한 것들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전에 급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개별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차 전지에 관련되어 있는 섹터들을 잘 살펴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다? 그렇죠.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섹터에 충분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타이밍은 남아있다. 그 중에서도 뭘 봐야 된다? 이엔플러스를 봐야 된다. 아시겠죠? 자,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에는 정보력과 기술적 분석이 더해져야지 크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박사의 차트연구소, 제 개인 채널이죠. 개인 채널에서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오늘 어, 네올매매 기법 설명서를 다 보내드릴 건데요. 자, 에코프로 우리 어떻게 수익 냈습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세력의 평단을 알면 저항대와 목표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요때서부터 매매를 해가지고 지금 계속 날아가고 있죠. 에코프로 계속 수익 중이고요. 에코프로비엠 뭐 마찬가지고 코스모화학 마찬가지고요. 예, 계속해서 우리 지금 이만치 지금 수익을 계속 냈죠. 까나리아 바이오 마찬가지고 또 하방가 있을 때 또 잡았죠. 그죠? 와우, 정말. 예. 세로닉스, 나노신소재, 금양 뭐 계속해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보셔야 돼요. 에스피 시스템스라고 우리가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바로 수익을 냈고요. 또 윈텍 언제 언제 영상 올려드렸나요? 어제였죠. 어제 이 박사의 차트연구소 개별 어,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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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오늘 대부분이 다 이십 퍼센트대 급등이 나와서 많은 분들 지금 소리 지르고 난리 났죠. 언제 올려드렸습니까? 이지, 이지 사 일 전에 올려드렸어요. 요날 들어갔습니다. 맞죠? 기억나시죠? 해서 오늘 또 엄청난 상승이 나왔고, 코인테크 어제 올려드렸습니다. 어제, 어제 올려드려가지고 오늘 시초가 잡으신 분들 바로 수익 냈고요. 그죠? 이 박사와 함께 하시면요, 여러분들 수익은요 매일매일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박주 나가는 문제예요. 잘 들으세요. 다음 중 국내에 상장된, 상장된 이차 전지 관련 종목이 아닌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네, 요거를 대한민국에서 풀 수 있는 사람은 몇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자, 국내에 상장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 아닌 것 일 번 엘지엔솔, 이 번 삼성 에스디아이, 삼 번 씨에이엘티, 사 번 에코프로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이칠칠칠 영영구이, 과연 정답을 아실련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시는 분들은 보내주시면요. 단기 급등주 로봇 관련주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중국 양회 관련주가 하나가 있습니다. 프로이천도 보셨죠? 들어간 지 딱 이틀 만에 상한가 나왔습니다. 자, 철강, 화장품, 신생에너지에 주목해야 된다. 양회, 중국 양회 관련 뉴스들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서부터 슬슬 나오기 시작했죠. 뭐예요? 소비 관련 섹터 여러분들 반드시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엠 플러스도 좋고 나머지도 다 좋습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 빠르게 들어가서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왔어요. 중국 양회 관련 종목 제가 문제 맞추신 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두 번째 뭐예요? 로봇 관련주. 로봇 관련 테마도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자, 로봇 관련주도 짧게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거. 이 박사가 찍으면 여러분 갑니다. 맞죠?
맞죠? 어제 찍어드렸던 종목들 보세요. 어제 찍어드렸던 종목들 오늘 다 날아갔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이엔플러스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엔플러스는요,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여러 가지 이슈가 나오고 뉴스가 나오는 거는 확인하셨죠. 아, 뭐 테슬라 신용등급이 상향되면서 어 이게 시너지로 인해 가지고 갑자기 훈풍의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엔플러스의 김제 사업장을 방문해서 실사를 했다. 강세다. 어, 좋은 건 알겠어요. 그런데 한 가지의 조금은 걱정스러운 부분이 뭐였어요? 그렇죠. 바로 감사 보고서 제출 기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했고요. 우리가 원했던 적정이 떴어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동안의 투자를 조금 망설이고 있던 개인 투자자들 또는 조금 더 물량을 채우려고 했던 기관이나 외인들 입장에서는 일단은 안전벨트가 채워졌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렇죠. 더욱더 큰 수급들이 들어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늦기 전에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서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만 보다 조금 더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 보실 거 없어요. 지금요, 이 감사보고서 제출이 안 돼서 불안한 기업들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맞죠? 지금은 이 감사보고서 제출을 굉장히 여러분들이 어, 챙겨보셔야 되는 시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보시면요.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자, 이엔플러스의 전략 분석 보고서를 제가 입수를 했어요. 요 대비 자료인데 어, 어디 어디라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예, 요거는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이차 전지 섹터에 정부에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었죠. 차세대 배터리 개발을 상용화를 시키겠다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거기에 차세대 배터리 파크 조성이 있는데요. 야, 요게 여기에 이렇게 엮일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엮여 있더라고요. 엮여 있더라고요. 이십이 년에서 이십오 년까지 백팔십이억 원을 어, 들여가지고 추진하는 사업 내용인데 요거요, 여러분. 공시가 만약에 관련되어 있는 공시가 나오게 되면 못 잡습니다. 더 날아갈 거예요. 거기에다가 배터리 아카데미라고 하는 거를 신설을 한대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독일에서는 독일에 관련되어 있는 비엠더블유 벤츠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자동차 정비 학원 같은 곳에서 거기에서 딱 수료를 하면요, 전 세계 어디든지 그냥 무조건 일류 정비사가 됩니다. 그냥 데려가려고 난리예요. 우리나라에서 몇 군데 지금 시범 운영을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 배터리 아카데미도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무언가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이런 어떠한 전략 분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코리아 에스이 잡았었던 거죠. 기억나시죠? 코리아 에스이 잡았던 겁니다. 어떻게 됐어요? 코리아 에스이가 뭐예요? 하이드로 리튬이에요. 천이백 퍼센트 갔습니다. 맞죠? 이 영상 그대로 남아있어요. 여러분 제가 삼연상 갔을 때, 코리아 에스이 삼연상 갔을 때에도 여러분들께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병원에서 남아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엔플러스 지금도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노리셔야 되는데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겠냐 이거예요. 어떤 바보 멍청이가 어떤 바보 똥멍충이가 <laughs> 사천 원에 사가지고 오천 원에 팔까요? 여기에서 팔고 여기에서 설거지를 했다라고 하는데 어떤 전문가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기에서 털고 여기서 여러분 설거지한 겁니다. 근데 아니 설거지 캔들이 어떻게 전고를 널, 올라가요? 말이 됩니까? 설거지 캔들은요 여러분 이렇게 모아오다가요 위로 쭉 올리죠. 그런 다음에 밑으로 내렸다가 절반가량을 빼요. 그 다음에 이 폭에, 이 폭의 절반가량을 올리면서 여기서 설거지를 한단 말이에요. 아니 어떻게 전고를 높, 높, 높여가면서 설거지를 합니까? 했다라고 칠게요. 오케이 했어 했어. 어 오케이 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올렸는데 어디에서 모은 거예요? 거래가 들어간 데가 요 라인인데. 그러면 여기에서 이만큼 얼마에 사천 원에 모아가지고 칠천 원에 판다고요? 이 드라이 전극이라고 하는 엄청난 호재가, 호재를 가지고 있었는데 내부자들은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인터배터리에서 공개는 했지만 본인들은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야, 개발이 완료됐다. 야, 우리 이거 인터배터리에서 공개하자. 그러면 우리한테 더 많은 투자가 들어올 거고 사우디에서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한테 사업 대시를 하지 않겠냐? 본인들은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 과연 어디에서 매집을 해서 어디에서 털고 있느냐 이거. 아직 안 털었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제 칠천 원이에요. 그죠? 이제 칠천 원이에요 여러분. 칠십만 원이 아니라고요. 이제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담배 두 갑값도 안 되는 거고요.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값도 안 돼요. 지금 이엔플러스의 주가의 가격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별다른 차트 분석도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왜? 더 가죠. 더 가는데 심리적으로 밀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라인은 칠천육백 원 라인이 될 거예요. 요 라인, 요 라인. 여기에요, 여러분. 여기에요. 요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을 과연 얘네들이 한 방에 뚫 것이냐 아니면 지지를 받았다가 갈 것이냐 그 문제인데 더 가기는 가니까 아무 때나 잡아도 상관은 없겠죠. 하지만 하지만 이왕이면 어때요? 이왕이면 그렇죠. 다홍치마라고 매수하면서부터 수익권으로 가 있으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셔야 된다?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그렇죠. 기다리세요. 뭐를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뭐냐면 자, 무조건 매수 금지. 뭐예요? 무조건 매수 금지. 매수하지 마세요. 아직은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수하면서부터 플러스로 가는 것과 매수하면서부터 마이너스로 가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을 제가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업무 보세요. 업무 보세요. 운전하시고 회의하시고 아이들 돌보시고 아, 가리키고 다 하세요. 여러분들 본업에 충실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제가 모니터링을 싹 하고 있다가 자리가 딱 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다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이 진입 타이밍입니다.
말씀드리면 그때, 그때 매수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혀 고민할 거 없이 공일공 이칠칠칠에 영영구이 이박사입니다. 이 번호로 오늘의 종목 뭐예요? 그렇죠. 이엔 플러스. 이엔 플러스라고 문자 하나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어, 매수 타점만 잘 잡아서 들어가면 매수하면서부터 수익권으로 싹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편하거든요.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 가지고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엔 플러스라고만 문자 보내세요. 다른 거 보내지 마시고 이엔 플러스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까 제가 대외비 자료 보여드렸죠. 여러분, 결코 작게 가는 종목 아닙니다. 제가 코리아 에스이 하이드로 리튬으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렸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요거 그 자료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매매 참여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계좌도 이렇게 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오픈방, 이게 공부방이에요. 리딩방이 아니거든요. 많은 분들이 막 뉴스도 가지고 오고 같이 막 서로 공유하고 같이 공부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번호로 공일공 이칠칠칠에 영영구이 이박사입니다. 이 번호로 이엔 플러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로봇 관련주와 중국 양회 관련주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빠르게 먹을 거예요. 요 종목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까 문제 드렸었죠? 요 문제예요. 요 문제. 자, 뭐 정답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정답을 맞추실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다 같이 함께 매매하실 수 있도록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엔플러스 앞으로 계속 좋은 흐름 보여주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묵은 체중이 싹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추격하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